스파게티를 만들자.
안녕 친구, Piacere. 반갑다는 뜻의 이탈리아 말이야. 난 이탈리아에서 온 안드레아야.
여기야, 여기. 이탈리아에서 유명한 곳이야. 우린 스파게티도 유명하지.
오늘은 내가 지니마을 사람들에게 스파게티를 대접할 거야. 친구와 함께라면 더 즐겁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스파게티를 만들어 볼까? 우선 물을 끓이고 스파게티 면을 퐁당, 면이 벽에 찰싹 달라붙었지? 아주 잘 익었다는 뜻이야. 이렇게 올리브유를 뿌려주면 면끼리 달라붙지 않는다고. 토마토를 쓸까? 아니면 토마토 소스로 맛을 낼까? 어떤 재료를 넣어볼까?
새우, 조개, 양파, 파프리카, 햄, 버섯, 당근, 파프리카, 햄, 버섯, 새우, 양파, 조개.
기름을 두르고 마늘과 함께 맛있게 볶아 볶아. 뒤지개를 이용해서 요리조리.
달콤한 토마토 스파게티 완성! 누구에게 대접할까? 훌륭한 요리사를 꿈꾸는 개나리? 죽은 깨가 귀여운 호두? 사랑하는 도토리 박사님? 죽은 깨가 귀여운 호두? Buon appetito! 맛있게 드세요.
정말 맛있어요.